안녕하세요. 저는 SNPE 튜터 홍지연입니다. 저는 자세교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요새 목, 어깨 그리고 허리까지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점들에 중점을 맞춰서 수업을 해드릴 예정이에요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두통 그리고 어깨 통증이 너무 심했어서 시작한 케이스라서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 또 통증 관련된 부분이고요. 예전에는 승모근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목도 길어지고 어깨도 많이 펴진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 수업을 한번 들어보시면 분명히 통증 그리고 조금 더 해서 뷰티 쪽으로도 예를 들면 이제 직각 어깨라든지 아니면 허리 라인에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